12월 12일 강림절 제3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4장 4절부터 7절 말씀을 가지고 종말론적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21년 표어는 멀리서 가까이, 행동 강령은 보이지 않아도 한결같이입니다. 2021년 기도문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처럼 비록 떨어져 지내는 사람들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담아 그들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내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늘 나와 함께 있는 것이니 주님이 하시는 것처럼 나를 용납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아멘. 빌립보서 4장 4절부터 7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기억하는 강림절 제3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오늘 주일성서 일과 중에 빌립보서 4장을 읽으며 평소에 조금 주목하지 못했던 구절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오늘 제목과 제일 연결이 되는 5절 말씀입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뒷부분에 있는 말씀인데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빌립보서 4장의 말씀은 기뻐하라는 말씀, 관용을 알게 하라는 말씀, 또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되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것, 그리고 그러한 기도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한 내용들입니다. 근데 이 내용들에서 평소 크게 유념하지 않았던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 구절이 오늘 제 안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여는 입장에서 과거 있었던 다미선교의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한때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날이 정해졌다고 전도했던 팀이 있었죠. 다미선교회라고. 그래서 정한 시간에 휴거가 될 것이라고 자기의 재산들 다 처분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 부름을 받는다는 부분에 많은 사람들이 현혹이 되었다고 할까요? 그 선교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옆 사람들한테 열심히 전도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 상황을 방송도 하기도 했는데 그들이 말한 휴거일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도했지만 막상 그 시간이 되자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은 것을 직접 촬영했습니다. 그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은 다음에 사람들이 보인 그 허탈한 표정들이 카메라에 그대로 잡혔습니다. 다미 선교회의 전도 방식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의 입장에서야 너무나도 웃긴 이야기지만 막상 그 입장에 빠진 사람의 상황으로 생각해보자면 정말 크게 혼란스러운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처럼 허탈한 일이 없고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한 것인가 매우 큰 혼란에 빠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문적으로는 인지부조화라는 표현도 있는데 자기가 갖고 있던 논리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현실 경험을 하는 것이죠. 과연 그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꽤 많은 사람들이 그 다미선교회의 시한부적인 종말론에 집중하여서 보냈는데 그들은 다 신앙을 버렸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잘못된 환상에 빠져서 살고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다녔던 교회에 매우 신실하고 성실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누군가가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분들이 그 다미선교회에 굉장히 매진했던 사람들이라고. 그 성실함으로 무슨 일이든 잘 하실 수 있겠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 당시에는 다미선교회의 그 논리가 옳다고 생각해서 자기 인생을 걸었던 입장이었을 거라고 보는데 이후에 신앙을 버리지 않고 일반 교회에 출석하면서 자기의 신앙을 계속 유지해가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비록 굉장히 큰 혼란을 겪긴 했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마음을 유지하며 다른 입장으로 신앙을 계속 지속하는 결단을 내린 것이라 하겠죠. 그런데 이것이 비단 아주 이상한 다미선교회와 같은 입장에서의 결과만은 아닙니다. 냉정히 생각해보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비슷한 입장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임박한 종말에 대한 선포는 예수님이 오신 시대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2절 말씀을 보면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선포를 하였습니다. 종말론적인 전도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사역의 처음을 똑같은 말씀으로 시작하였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 보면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세례 요한이 전파하였던 말과 다르지 않은 임박한 종말에 대한 천국이 가까이 왔음에 대한 선포를 한 것입니다. 사도들이 다 같은 마음으로 전도하였고 사도 바울도 똑같은 입장에서 임박한 종말론을 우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종말은 오지 않았습니다. 2000년이 흐른 지금도 아직 종말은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이 곧 멸망할 수 있다는 자연의 위기의식을 갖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종말은 먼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임박한 종말론을 이야기하였던 예수와 그를 따르던 사도 및 바울의 이야기들을 있는 그대로 믿는다면 이미 이루어졌어야 할 세상의 종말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다미 선교회의 그날이 지나자마자 허탈해진 것과 사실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 또한 당혹스럽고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지 생각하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다가 오늘 이 빌립보서 4장 말씀을 주일성서 일과로 읽으며 임박한 종말론의 신앙을 갖는 사람의 마음이 어떤가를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인에게 임박한 종말론에 대한 관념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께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취해야 할 것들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뻐하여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여라. 염려하지 말아라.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종말론적인 신앙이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종말론적인이라는 단어를 붙이기 전에 신앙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무엇을 사실로 의지하는가에 대한 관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무엇이 사실일까? 생각외로 사람들마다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이해합니다. 정치적으로나 여러 관점으로 볼 때 빤히 보이는 것을 보면서도 서로 사실을 다르게 이해합니다.
인간의 존재가 참 신기하다 여길 정도로 같은 생각을 갖지 않습니다. 무엇이 진실인지 아닌지도 혼란스러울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 사람은 확실히 자기가 믿는 대로 살아가는 존재구나. 이 부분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가 사실로 여겨지는지에 따라서 삶의 형태가 달라지겠구나 느끼겠더라고요. 소설 이야기나 드라마 이야기를 다 즐겁게 보지만 그것을 사실이라 여기지는 않습니다. 슈퍼맨이 날아다니는 얘기를 통해서 영웅에 대한 기대를 하지만 슈퍼맨이 실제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으셨다는 것은 기독교인은 사실이라고 믿고 예수께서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얘기도 믿습니다. 다른 비슷한 이야기를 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면서 신앙의 영역에서는 철석같이 믿습니다. 다양한 종교가 자기 나름의 컨텐츠, 이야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그저 누군가 했던 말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 종교인이 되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신앙을 갖는 사람은 그것을 진실하게 사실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여기서 약간의 갈등이 생기는데 진짜가 아니어도 진짜라고 믿으면 그것은 신앙인가 이런 의문을 던지게 되는데 그것은 신앙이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물론 그 신앙 중에는 잘못된 신앙도 있고 병적인 신앙도 있지만 건전한 신앙조차도 꼭 사실을 믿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각할 때 그가 믿는 그 사실이라고 하는 내용이 진짜냐 아니냐를 떠나서 그 믿음을 통해서 그의 삶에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종말론적인 신앙, 그 종말이 진짜 일어나느냐 아니냐는 차치하고서라도 그것을 진짜로 믿는다면 그에게 어떠한 삶이 벌어지고 건강하게 받아들일지 아닐지를 생각해보게 됩니다. 종말론적인 신앙은 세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긴장감입니다. 어느 날 어느 시에 이 세상이 멸망한다, 예수께서 오신다, 이렇게 믿고 있다면 우리가 그 기다리는 그 시간을 어떻게 여기겠습니까? 조심스럽게, 초조하게, 긴장되어서 기대를 가지고 그 임박한 상황을 기다리는 두근거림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종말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일상을 통해서 어떤 특정한 일을 기대하며 그날을 하루하루 고대하고 기대했던 경험들을 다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감정이 종말론적인 신앙 안에서 부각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두 번째 종말론적인 신앙은 현세에 미련을 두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 세상이 없어진다고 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세상에 대한 열망과 함께 더 이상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된 방향으로 이루어진다면 아주 병리적인 현상이 될 수 있겠지만 또 한편 생각해보면 이 세상에 대한 쓸데없는 미련을 버리는 자세, 무소유로 편안한 마음을 갖는 자세. 오늘 본문에서 관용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리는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너희 관용을, gentleness, 너희 부드러움과 친절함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고 하였는데 그의 마음의 평강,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도 마찬가지겠죠. 세태의 흔들림이 없이 자기의 마음을 온전히 편안하게 가질 수 있는 것. 더 이상 이 세상에 연연해 하지 않고 미련을 두지 않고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것. 이러한 것이 종말론적 신앙의 자세에 의한 우리 삶의 한 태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종말론적 신앙을 통해서 우리는 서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새로운 날에 동참자가 될 사람들끼리 뜨거운 형제애와 가족애와 충만한 기쁨을 서로 공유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염려하지 말라. 감사함으로 아뢰라. 이러한 태도들. 앞서 이야기한 더 이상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는 태도와 연결성이 있는 태도이면서 넉넉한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따뜻한 사랑의 감정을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종말론적 신앙을 갖는 게 참 중요하구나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평소에 주께서 가까이 오셨다는 생각을 잘 하지 않았던 제 자신을 봅니다. 제가 만약 종말론적인 신앙을 갖고 있다면 하루하루를 보내는 마음 자세가 훨씬 더 의미 있고 충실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종말론적인 신앙이 없다면 정말 종말이라는 느낌을 가질 때 마음의 여유가 전혀 없고 불안하고 분노에 차고 감정적으로 굉장히 부정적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종말의 신앙을 유지하는 사람이라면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더욱더 차분하고 여유롭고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말론적 신앙이 아닐 때는 사랑한다는 것은 무언가 있어서 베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종말론적 신앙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무언가를 충분히 줄 수 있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모로 우리에게 종말론적인 신앙이 우리를 풍성하게 해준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림절, 대림절 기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2000년 전에 오셨던 그 부분과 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가 묵상할 때 종말론적인 신앙 자세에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하루하루를 사는 우리의 삶을 다시 정립해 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빌립보서의 말씀 속에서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 말씀을 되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에게 종말론적인 신앙의 자세를 알려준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시기에 종말론적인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함과 평안이 없었다면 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갖지 못해서 그랬지 않았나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더 마음 평안이 미련 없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조금 먼 거리를 운전하고 왔는데 오는 동안에 혼자 흥에 겨워서 노래를 많이 했더니 목소리가 쉬었어요. 오늘 말씀 전하는 톤이 조금 거칠었습니다. 양해를 바라고요. 지난주에 수능 결과가 나와서 결과 때문에 일희일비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과정을 위해서 마음 빨리 추스릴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또한 어떤 특정한 시기를 지나치며 혼란스럽게 생활을 보내지 않고 자기를 찾는 또 하나님을 찾는 그 여정의 하나가 되면 이 또한 충분히 보람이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수험생들 그리고 비슷한 경험을 갖고 있는 많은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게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